자기야, 아직 멀었어?
오빠, 나 다 했어. 가자.
잠깐만, 잠깐만. 뭔데?
왜?
아, 자기 어디 가는데 지금?
오빠 친구 만나러 간다면서?
아니, 내 친구를 만나러 왔는데 왜 옷을 입다 말았어? 뭐 치마야 이게? 그리고 위에는 뭔 다 보이잖아 지금 여기 가슴.
요즘은 다 이렇게 입어.
아, 갈아입어 빨리 갈아입어.
아, 오빠 친구한테 잘 보여야지.
아니, 왜 내 친구한테 그걸 잘 보여? 어, 나한테만 잘 보여 그냥. 빨리 갈아입고 와.
아, 그럼 나 이거 이번에 산 건데 언제 입으라고?
아, 나랑 둘이 있을 때 입으면 되잖아.
그럼 나 이거 오빠랑 데이트할 때 입어도 돼?
아니, 오빠랑 집에 둘이 있을 때 그때 입으면 되잖아.
아, 언젠 둘이 있을 때 벗고 있으라며.
아니 자기야, 우리 사탕 먹을 때 그 포장지 이렇게 까서 먹잖아. 그러니까 나랑 둘이 있을 때 입어.
응.
갈아입고 와. 어? 그거 나랑 둘이 있을 때 입고 갈아입고.
응.
바지 입어. 어? 바지 바지.
이제 됐지? 가자.
잠깐만 잠깐만.
왜 또 바지 입었잖아.
아니 자기야, 워터파크가? 아니 뭐 옷을 이렇게 입었어 지금.
바지 입었잖아.
아, 이게 뭐 바지야 이게 지금. 이게 지금 내 팬티보다 짧은 이게 바지라고 지금?
내리면 돼.
아니야 아니야. 내려. 아유, 그래도 뭐 내 팬티보다 짧네. 아, 그리고 위, 아, 그리고 위에는 또 뭐야?
아니, 가슴 다 가렸잖아.
가슴만 빼고 다른 데를 안 가렸잖아.
아, 그래, 진짜 요즘 다 이렇게 입는다니까. 오빠만 이래.
갈아입고 와, 빨리 갈아입어.
나 이거 언제 입어, 그러면.
오빠랑 둘이 있을 때 입자니까. 바나나도 이렇게 까서 먹어. 빨리 들어가, 빨리 갈아입어.
응.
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할까? 지금 이렇게 입고 우리 침대를 가자.
갈아입을게, 그냥.
어, 그래. 갈아입자. 긴 바지, 긴 바지.
됐지? 가자.
잠깐만.
아, 왜 또 긴 티 입고 긴 바지 입고 다 입었잖아.
돌아봐.
왜?
돌아봐. 어, 돌자, 돌자. 어이구, 자기야. 아까 이거. 이거 뭔데, 이거, 이거. 아니, 내 친구한테 뭔데, 엉덩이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? 아니면 뭐 허벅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야? 이거 왜 이런 걸 입은 거야? 기다려봐, 아이씨. 아, 어딨지?
아, 뭐가?
바늘하고 실, 그거 꼬매야지.
왜 그래?
제가 그냥 급한 대로 요거를 좀 붙일까?
알겠어. 바지만 갈아입으면 되지?
아니야, 일로 와. 자켓 벗어.
자켓은 왜?
벗어봐. 아, 그러니까 이게 뭔데 이거 지금. 아니, 내 친구한테 왜 속옷 보여주고 싶어? 나 오늘 이, 이 색깔 속옷 입었어. 이거 보여주고 싶은 거야 지금? 아, 왜 자꾸 내 친구한테 뭘 보여주려고 그래? 나만 보여주면 된다니까?
뭐가?
갈아입어. 빨리 갈아입고.
갈아입을게.
다 갈아입어 다.
갈아입는다.
긴 바지, 긴 티 안 비치는 거, 시스루 이런 거 안 돼. 헤어진. 제대로 입어. 하,
자.
그래, 좋잖아. 목폴라에. 어? 그래. 그... 잠깐만 자기야. 갈아입자.
왜 또?
이거 자기야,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거 복숭아뼈 다 보이잖아 지금. 내 이 복숭아뼈 반했는데. 갈아입자 빨리.
아, 짜증나. 나 안 가. 너 혼자 가.
아니야, 왜 왜 왜 아니야, 왜 자기야.
아, 안 가.
긴 양말만 신으면 될 것 같아. 양말만 긴 거.
여기가 무슨 인도야? 다 가리게? 안 가. 혼자 가.
진짜 안 가?
안 가.
아니야 자기야. 뭘 왜, 왜 가자 저기. 아, 오빠 맛있는 거 사줄라 그랬는데. 어, 양말만 지금 신으면 될 것 같은데. 아씨.
아니 복숭아뼈가 너무 섹시한데 어떻게 그래? 아씨. 나 갔다 올게. 야, 뭐 먹어?
야, 근데 왜 혼자야?
어?
여자친구는?
아, 몸이 좀 안 좋대. 오늘 둘이 먹자. 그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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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저기 봐봐.
뭐를?
봐봐, 봐봐, 봐봐.
하, 이거 어디 갔어?
개 섹시하다.
졸라 섹시하다. 와, 씨. 얼마나 보기 좋아.
전화를 안 받아?
우와, 씨.
나, 나, 잠깐. 갔다 올게.
어디, 어디가? 어, 씨. 아, 졸라 섹시하다.